지난 이 년은 미 국민들이 가장 많이 이사를 다닌 기간이기도 합니다. 주로 남부와 서부로의 이사율이 높았습니다. 팬데믹 기간 미 국민들은 집값과 물가가 비싼 해안 도시를 떠나 내륙으로 이사하는 경향이 뚜렷했습니다. 인구가 몰리니 공급이 달려 집값이며 물건값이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미 전역에서 물가가 가장 많이 오른 곳은 애리조나 피닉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미국의 평균 소비자 물가지수는 팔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지만 피닉스의 올해 일 분기 물가는 십 점 구 퍼센트로 전국 평균치보다 훨씬 높습니다. 조지아주 애틀란타의 물가 상승률은 십 점 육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조지아주는 미국에서 인구 유입이 가장 많은 지역 십 위이기도 합니다. 플로리다 템파는 물가 상승률 삼 위를 차지하며 선벨트 지역의 인기를 실감케 하고 있습니다. 템파의 물가지수는 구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인구 유입이 가장 많은 지역 삼 위에 올랐습니다. 피닉스와 템파가 인구 유입이 많은 지역이라면 샌프란시스코는 인구 유출이 가장 높은 도시 일 위입니다. 인구 유출 일 위라는 것은 물가 상승률이 가장 낮은 도시 일 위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는 다양한 생활 필수품의 가격을 반영해 측정되는데 주택비용은 소비자 물가지수의 삼분의 일을 차지할 만큼 비중이 큽니다. 휘발유 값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구 비율이 높을수록 더 비싼 경향을 보입니다. 인구 유입이 높은 애리조나는 기름값이 기록적 상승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모기지 이자율 상승으로 뜨거웠던 미국의 주택시장도 진정되는 분위기지만 피닉스와 템파는 여전히 몰려드는 인구로 가라앉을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팬데믹으로 비싼 집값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 비교적 저렴한 도시로 이주하고 재택근무가 확대되며 이사에 대한 부담이 줄어든 것이 이들 도시들의 인기 원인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물가 상승을 피해 이사 온 사람들이 오히려 물가 상승에 직격탄을 맞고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다고 전문가들은 꼬집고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